정말 나를 빡치게 하는 입금 날짜 안 지키는 클라이언트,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모르는 클라이언트, 그림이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클라이언트, 이 잘 안 되는 클라이언트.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은지입니다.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나를 빡치게 하는 순간들이 생기거든요. 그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클라이언트들입니다. 물론 입금도 잘해주시고 쾌적하게 일을 맡겨주시는 좋은 클라이언트 분들도 대부분 상당수이긴 하지만 가끔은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케이스들도 종종 있거든요. 제 주변 작가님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최악의 클라이언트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약속한 날짜에 작업료 입금을 안 해주는 클라이언트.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아닐까 생각해요. 저는 수정 요청이 많은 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 그건 그쪽에서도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성사시키고 싶어서 욕심을 내는 거고, 저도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거니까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야 하고 어느 정도 다 수용을 하는 편인데, 입금 날짜 약속을 안 지키는 거는 진짜 좀, 우리가 이렇게 입금을 약속한 날짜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안 지켜지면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거기다 정말 안 좋은 케이스는 이런 행동을 상습적으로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입금 언제 되나요? 라고 계속 연락하게 만드는. 사실 이건 저는 엄청난 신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좀 비즈니스상으로 신뢰도 좀 깨지게 만들고 이렇게 프로페셔널함을 망친다고 생각해요. 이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선 작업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작업료가 언제 입금되는지 확실하게 명시되어 있는 계약서를 꼭 쓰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추가로 입금이 얼마씩 얼마씩 이렇게 늦어지는 경우에는 페널티를 부과한다라는 내용을 추가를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꼭 작업하기 전에 이 부분은 확실히 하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두 번째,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모르는 클라이언트. 제 경험상으로는 좀 규모가 작거나 일을 해본 경험이 적은 클라이언트들이 이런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게 좀 뭔가 기획을 일러스트레이터인 저한테 상담을 한다던가 그런 경우요. 이게 예를 들면 어떤 상품에 들어갈 일러스트를 이제 저한테 의뢰를 한 건데 어떤 상품으로 기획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 저한테 해달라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일단 본인 스스로도 뭘 원하는지 모르시는 상태에서 일단 전문가한테 연락을 해보면 뭔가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연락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경험이 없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애초에 뭔가 컨셉이라든지 기획 단계에서 제대로 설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정 요청도 엄청 많아질 수가 있고, 아니면 중간에 아 이게 아니야 하면서 없고, 아니면 뭐 그냥 싹 다 다시 해달라거나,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저건가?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다시 이렇게 해볼까요? 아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완전 다른 걸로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일러스트레이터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처해질 수 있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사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작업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시한은 몇 개까지, 수정 요청은 몇 번까지는 그냥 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추가 요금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하고 작업에 들어가는 게 최선이겠죠. 세 번째, 그림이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클라이언트. 별 타당한 이유 없이 이제 수정을 요구를 하거나 작업 시작하기 전에 동의하지 않았던, 작업 범위에 들어가지 않았던 뭔가를 그냥 추가로 뭘 계속 그려달라거나 수정을 해달라거나 이런 상황이죠. 상업 일러스트 일을 하다 보면 당연히 수정 요청이 들어와요. 그리고 뭐 시안 추가 요청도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그럼 이제 어느 정도는 서로가 합의했던 범위 내에서는 우리가 해드릴 수 있지만 그 범위를 벗어난다면은 추가 요금을 이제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대부분의 클라이언트들은 이게 어떤 건지 알기 때문에 필요하다면은 추가 비용을 지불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말하는 이 그림을 노동으로 좀 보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추가적인 수정 비용이나 시안 비용을 청구를 했을 때 굉장히 놀랍니다.
아, 이거 내가 돈 추가로 내는 거였어? 뭔가 이 사람들은 그림을 좋아해서 하는 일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하는 이 일도 좋아서 하는 거겠지. 어차피 이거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좀 더 그려달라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림은 노동입니다. 외주는 노동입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계약서를 쓰고 돈 계산을 하고 요구받은 걸 작업을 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노동이에요. 확실하게 나는 이것을 내 업으로 합니다 라고 프로처럼 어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서를 요구를 하시고 수정 요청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작업료는 얼마인지, 입금 날짜 등등 이런 사무적인 것들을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아, 이분은 전문가시구나 라는 인상을 받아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연락이 잘 안 되는 클라이언트. 마감이 너무 짧고 타이트해도 힘들지만 그 반대로 굉장히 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케치나 작업 파일을 이제 약속한 날짜에 마감일에 맞춰가지고 보내드렸는데 그에 대한 이제 피드백이 빨리 와야지 이제 이게 컨펌이 되는지 수정을 하든지 어쨌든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정말 가끔은 한 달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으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내드린 파일을 컨펌해달라고 다시 한번 연락을 보내면 아, 알겠다라고 해놓고 또 <laughs> 연락이 한참 동안 없는? 이렇게 프로젝트가 한없이 늘어지게 되면 나중엔 이 작업 자체가 뭔가 좀 지겹고 계속 해나가는 탄력도 좀 잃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작업하는데 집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늘어지고 마감이 늦어질수록 그만큼 내가 작업료를 받는 그 날짜도 늦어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작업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계약서나 어떤 작업 조건에 작업물을 보내고 난 후 클라이언트는 뭐 일주일 이내로 피드백을 줘야 한다 라는 거를 명시를 하는 작가님들도 계십니다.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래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오늘은 제가 말한 이 네 가지 타입 중에 어느 것이 가장 최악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적어주세요. 1번 입금 날짜 안 지키는 클라이언트, 2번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모르는 클라이언트, 3번 그림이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클라이언트, 4번 연락이 잘 안 되는 클라이언트. 어느 게 가장 최악인 것 같으세요? 근데 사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대부분의 클라이언트 분들은 이렇지 않습니다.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진행을 하시고 피드백도 금방금방 주세요. 정말 가끔씩 생기는 일이니까 너무 겁먹거나 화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클라이언트와 이제 작업을 하는 프리랜서 간에 서로의 입장을 잘 이해해보고 갈등이 생겼을 때 풀어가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지, 예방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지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겪었던 최악의 클라이언트 경험담 있으시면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따로 모아서 제 뉴스레터 토픽으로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제 뉴스레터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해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